캐딜락.사브 드라마 남자이야기 협찬. 지엠코리아는 육 일부터 방영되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남자 이야기의 캐딜락과 사브의 인기 모델을 주인공들의 차량으로 협찬한다고 밝혔다. 최근 인기리에 방영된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에프사의 차로 등장해 큰 인기를 끌었던 캐딜락과 사브 차량은 꽃보다 남자 후속으로 같은 시간에 방영되는 새 드라마 남자 이야기에서 극중 주인공들의 차량으로 등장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. 지엠코리아의 김성기 대표는 캐딜락과 사브 차량의 뛰어난 퍼포먼스와 디자인이 드라마 남자 이야기의 박진감 넘치는 전개 및 등장인물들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와 잘 어울릴 것으로 판단해 차량 지원을 결정했다며 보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캐딜락과 사브 차량을 주목하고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다.